안녕하세요, 집돌이 여행충입니다. 오늘도 사직에 왔습니다. 오늘 또 우리 모임분들하고 단관 왔는데요. 오늘 한화와 평일 삼 연전의 마지막 날, 한 번 이기고 한 번 졌는데요. 오늘은 좀 잡아야 되겠죠? 오늘 근데 태풍이 온다 해가지고 바람 엄청 부는데, 아, 야구 강풍으로 취소되진 않겠죠. 어쨌든 오늘도 즐겁게 한번 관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색깔 엄청 튄다.
튀긴 튀죠.
우리 단관 유니폼을 맞췄습니다, 여러분. 초코비. 이제 이게 희소성이 좀 없어가지고 이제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몇 년 지나면 이거 가격 좀 오르지 않을까, 이거 없어가지고.
존버 타야죠.
어. 홈플러스인데 지난 영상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여기 씨지브이가 있습니다. 씨지브이에 술 먹으러 갑니다.
자리를 먼저 잡.
<laughs> 자리 잡아요. 단골 맥주집. 이거 꿀팁 되는 거 아이가 이거.
우리만 알아야 되는데.
<laughs> 네. 여기 여기 두 개 있네. 술 오면 여기 앉으면 되겠네. 오, 팝콘까지.
일 번.
어. 아니 이 극장에는 영화 보는 거 말고 맥주 먹으러 더 자주 오는 것 같은데. <laughs> 이게 왜 다 안 주노?
그렇더라고요.
어, 맞네. 이게 국가가 안 채워주는데. 이게 오백 밀리리터 아닌데.
이거 오늘 절대 아니에요. 사백, 사백, 한 오십, 사백오십.
이거 그 천구백 원짜리 있잖아요. 그 해바나카 파는데. 약간 그 천구백 원짜리 맥주 약간 이 정도인데. 약간 유튜브 시작하자, 빨리.
진짜 고민하고 있어요, 진지한.
쇼츠로 하라니까, 쇼츠로. 그 편집할 필요 없잖아. 유튜브 앱에서 바로 편집되잖아.
맞죠?
야, 이 뭔데 초록색. 뭐고?
이거 피지 못하겠다. 이거 아 지하철 가니까 사람이
괜찮네.
나 오늘 이거 해보니까 약간 그렇다.
응, 괜찮네.
아 원래 검은색 바지 입고 올려 했는데
이게, 이게 아니다. 바지를 밝은색 입어야 어울리더라.
그래, 맞아.
아 그러니까 이게
맞네.
어.
검은색 입고 올렸거든요. 반바지 딱 입고 그 골 전체 골 있잖아요. 거기서 이제 이걸 딱 봤는데 이씨 이거 아닌 것 같은 거예요.
나도 좀 그렇더라고.
이거 검은색 바지에 어울리는 사람은 홍라밖에 없다.
깜짝 놀라가지고 와 그나마 밝은색 바지 찾- 찾아가지고 입고 온 거예요.
그 밝은색 바지에 어울리더라.
잘했네.
네.
응?
야, 오늘 몰카 할 거다, 이거. 우리도 오늘 다 입고 온 것처럼 했잖아. 나중에 징매기 올 시간에는 다 벗어서 가방 넣어놓고 사실은 네 속인 거라고.
나중에 징매기가 올 시간에 우리 벗어가 가방 니 가방 들고 왔대.
우리 사실은 초코비 다 안 샀다고.
안 샀다고.
니 사게 하려고 그런 거라고.
네 생일도 안 샀다고.
니 혼자 입어야 된다고.
어?
야, 몰카다, 오늘 몰카.
오케이 좋습니다.
어.
진짜 의심하더라.
의심병을 좀 고쳐줘야 돼.
또 술로의 긍정 타임.
술로의 오늘 긍정 타임. 자, 오늘 경기 예측.
<laughs> 술로의 긍정 타임.
술로의 긍정 타임 한번 해야지, 그래.
근데 오늘 위크슨이잖아. 내가 보기에는 최소 실점 일, 딱 일 실점하고 칠 이닝 일 실점 퀄리티 다 딱 하고 구승민 김호준 나와서 딱 끝.
어, 긍정 타임.
아, 우리는 타격은 이제 한, 한 타격은 팔 점에서 구 점 사이, 팔 점에서 구 점 나오면 딱 개재밌겠다.
몇 점 낼 것 같은데?
졸라 재미없는 노잼 경기 돼가지고 아홉 시에 집에 가는 거 아이가. 장 보러 왔습니다.
아니면
오늘 홈플러스에서 사갈라고요.
여기 뭐, 뭐, 뭐 한다고요?
야, 햄버거 맛있겠다. 배고프니까 다 맛있겠네. 어, 삼천구백 원밖에 안 하는데.
싸네 엄청.
싼데? 와, 와, 김밥 순대.
근데 젓가락질하기 귀찮아.
그래, 젓가락질이 귀찮지, 그래.
아니, 그 이길 수 있잖아요.
닭강정 먹자. 제일 만만하다. 간장 있고 이거 있는데.
안 봐, 안 봐.
이게 싸네, 이게 싸네.
이거 하죠.
이게 싸다.
이거 어차피 큰 거 사가지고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그래, 작은 거 사자. 뭐 사든가.
별로예요.
오케이.
이거 괜찮아요, 가격이.
이걸로 하자.
오케이, 오케이.
이거 출발.
아, 곰표 좋아.
많아요.
곰표, 곰표.
과연 오늘 몰카 성공할 수 있을 것인지. 의심병 많은 징매기. 아까 내 전주로 들고 왔다는 거 보고 내 진짜 깜짝 놀래가지고.
그거는 진
일주일 내내 일주일 내내 의심하다 보니까
아, 그거 선 넘는 거 아이가 진짜. 어?
그거는 찐 의심이다.
진짜.
물만 그냥 얼려서 팔면은 어,
솔직히 탐사 탐사 씨발 삼백 원도 안 함. 팡으로 사면 집에서 얼려갖고 그 냉동 탑차 하나 빌리가 앞에서 물 팔아 티켓 티켓 값을 팔 거.
한 개 천오백 원. 우리 내년에 한번 어떻게 어? 우리 그걸로 연간 회원권 한번. 사람 별로 없는 것 같았는데 왜 이리 많노?
학생들이 뭐 학생들.
자, 오늘 티켓 찾으러 갑니다. 오늘 티켓 디자인 바뀌었다 해가지고.
오.
이쁘다. 자, 징백이 예상 반응.
바로 전주 옷 갈아입을 것 같아요.
어?
초코에 버려 전주 옷 갈아입을 것 같아요.
내가 근데 전주는 어디 걸 거야? 우리는 우리를 믿지 않는.
그건 심한데?
그래.
그건 너무 안 믿는 건데.
자, 징매기의 몰카 타임. 이샤, 초코비 안 입고 왔노?
왜 안 샀다? 니 있나 솔직히 말해라. 조금 열어봐.
꺼내봐라, 꺼내봐라. 아까 우리는 인정했다, 이거.
어, 와, 진짜 있다니까.
입어라, 빨리 입어라.
아,
아, 씨.
안 들어왔네.
우리 아무도 안 샀다.
어, 어.
진짜요?
살라고 했는데 이 둘이가 안 샀더라고. 그래서 안 샀다. 오늘 징매기 혼자, 혼자 입네, 초코비.
<laughs> 빨리 입어라, 초코비.
입어라, 혼자. 그래서
아, 니 전주는 왜 들고?
전주는 왜 들고 오는데, 근데?
그래.
근데 왜 전주에 들고 온 거예요?
진짜가.
진짜 의심병 환자라니까, 의심병 환자. 만약에 우리가 없더라도 이거 입으면 되지. 왜 이거 들고 왔는데?
진짜 전주 들고 왔다.
부끄럽나? 초코비 부끄럽나?
개부끄럽지. <laughs>
양아치네.
아,
안 샀잖아. 아무도 안 샀잖아.
쓰레기네. 전준우 들고 올 때부터 알아봤다.
니 솔직히 전주를 왜 들고 오는데 초코비로 만나기로 했는데.
그래, 왜 들고 왔는데?
아니, 의심이 많다니까.
아니, 의심이 많다.
왜 의심하는데? 그러니까 왜? 임마 근데 캐릭터 이름 뭔데? 무슨 곰인데 임마?
모르겠어요. 적혀있잖아요.
헬로우 헬로우 자이언츠라고?
헬로우 자이언츠.
원래 있는 캐릭터 아이가 이거.
와, 존나 시원했어.
응, 안 시원함 수고. 오늘 우리 야구 보러 세 명 왔지?
아!
어. 우리가 남이가 아니고 우리가 남이다 이랬잖아.
우리가 남이다.
우리가 남이다.
남이다. 조금이네. 조금이네.
와, 역시 비랑 싸워야 됩니다. 단관. 비 옵니다. 자, 짠하마자 우치 될지도 모르는데.
뭐야? 나, 나 오겠지 뭐야 이거?
자, 아, 이긴다.
이거 뭐야? 라코다, 라코. 이 없다.
야 온다.
어, 세, 가, 로, 대. 알, 알 듯 말 듯 모르겠는데. 아, 이 자리 안 좋네.
많이 했었네.
이게, 이게 하나도 안 보이네.
쓰라고.
와, 가리네.
정말 좀 위로 갔어.
차라리 위로 갔어야 되네. 여기 앞에 중계 하나 틀어놓자. 여기 앞에 세워가지고. 아, 예수님 오늘 잘 던지겠나?
과연 원래 하나 저 안 와요?
응원단 안 하는가 봐. 아니, 저번에 왔는데, 김나연. 근데 저번에 왔을 때 봤는데. 아, 진짜 야구 안 보이는 자리네.
우리 옆에 초코비를 보는데.
오!
오늘, 야, 카메라 나온다니까. 백, 백 퍼센트 나온다. 뭐고? 아, 진짜. 와, 비 많이 온다. 진짜 큰일 났다, 씨. 우치하려면 빨리 해라. 어린이 입맛이라서.
이거 붙여 간장 안 찍어도 되니까 뭐.
음.
아, 찍어도 되나?
안 찍어도 된다.
아, 찍어도 돼요. 이제 조금 있어요. 한 장.
지금 물티슈 있는 사람 없겠지?
없겠죠, 없죠.
네, 있다, 있다.
있어요?
어, 지금 못 꺼내. 손이 없어.
와사비 다 묻었어.
일단 먹고 닦아, 먹고.
먹다가요. 아, 비 오나요? 비 닦아요. 계란. 안 돼. 그렇지. 어.
이 번. 고승민. 오늘 왜 이렇게 좁은 거 같냐?
오늘 롯데가 승리한다! 오늘 롯데가 승리한다!
이거 뭐가 지나가대?
오! 운동이. 고승민한 산타. 롯데. 레이에스다! 레이에스다, 레이에스. 아, 이제 가다가 또 중단됐습니다.
거기다 보는 거예요?
흙 젖어가지고 그런 것 같아. 빅터 레이에스. 아! 아. 에리랄로. 어! 야! 우와! 예야디야. 아기야 참! 일단 사 대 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내 틈에 끼워놨어, 내 거. 헐.
오예, 술로 나 방송 안 된다.
아,
스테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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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테키. 오! 오! 우후! 빅터 레이에스. 오, 오, 정훈! 정훈! 오! 우후! 자이언츠 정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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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바바빠바. 오! 원래 오해하고 우치하자, 오해하고. 오, 예!
왜, 왜, 왜? 뭔데?
안 보여, 비 때문에.
뭔데, 뭔데, 어찌된데? 세이브다, 세이브. 일단 세이브, 일단 세이브. 낭만 아이가!
비가 너무 많이 와.
맥주 다 먹었어?
낭만 아이가!
이게 끝이 일점.
아니, 다섯 대 구 점 오 배 하더라고.
비 들어간 맥주 아이가.
자, 지랄 같네, 진짜.
날짜 더럽게 못 잡네.
와, 진짜.
당한 날짜 더럽게 못 잡네.
아니, 잡아도 못 잡아도 어디서 잡았으면 졌어.
당한 날짜 더럽게 못 잡네. 화요일날 잡았어.
저 화이자 잡았어.
아니다. 오늘 산맥이 와서 그렇다. 와, 완전 샤워인데? 나 유니폼 이거 사자마자 이거 되나? 아, 비가 많이 오는데. 아, 그냥 취소되는 거 아닌가 몰라. 음, 다시 할 수 있을는가 모르겠습니다, 지금. 다시 하면 우리 열두 시까지 갔네. 언제 다시 할지 모릅니다, 지금. 와, 씨. 물바다 돼 있네. 진짜 다 틀려가지고. 다시 합니다. 씨, 결국 다시 한다. 와, 징하다, 징해. 최강 롯데자이언츠. 요! 와! 오! 와! 빠바, 빠바, 빠! 와! 예! 외쳐! 이야. 어디야, 어디야, 따따. 우천 중단되는 바람에 지금 아홉 시 사십팔 분인데 이제 오 회 말입니다. 점수도 많이 나가지고 지금 구 대 삼으로 이기고 있는 중. 자, 시간 없다. 집에 가자. 스겜 스겜. 비 또 온다.
끝내자.
야, 비 많이 하자. 우치하자, 우치. 보스 메라타. 오. 오. 와!
우와! 우와!
홈런왕 손호영.
너야 짜세리라 롯데의 손호영 폭우야 쏟아져라. 아니 멀리서 보니까 졸라 웃긴. 초코비 몰려있는 건 너무 웃긴다. 멀리서 보니까.
세개 주잖아요, 제가.
근데 존나 눈에 띄게 하네요.
아, 눈에 진짜 확 띈다. 점수 좋네. 십일 대 오네.
방울이 너무 약해. 어, 비 약,
아, 비 많이 오는데 빨리 취소해라. 씨.
약해지는데요?
아이씨. 비 안 온다 또. 오! 우후! 이루까지. 아니, 고마 때리라고. 어이, 한 점 더. 고마 때리라. 비 오는데, 씨. 어. 자, 자. 그렇지, 스겜, 스겜. 그래, 십이 대 오다. 지금 성빈아, 니가 더블 쳐줘야 돼. 더블 쳐줘야 빨리 집에 간다. 야, 볼이라도 휘둘러. 아, 자, 손성빈, 오케이. 스겜, 스겜.
존나 찜찜하다. 비 다 맞고.
아, 고승민. 좋아, 좋아, 좋아. 스겜, 스겜. 와, 바닥 진짜. 와, 장난 아닌데. 그래도 이겨서 다행이지. 오늘 만약에 지고 있었으면 우리 벌써 집에 갔대. 힘드네.
끝까지 보면 보여주겠지만.
아, 오늘 올 시즌 최초로 경기 끝까지 안 보고 집에 갑니다. 지금 거의 한 구 점 차이 정도 나기 때문에 이길 것 같긴 한데 몸이 다 젖고 막 이래가지고 아, 도저히 안 되겠어요. 사람들이 가자 그래가지고 이렇게 철수를 하다니.
아, 퇴근 퇴근.
돈 못 받는 약은 초코비씨 사자마자 다 젖었네.
일처럼 원했다.
아, 빨리 결정해야 된다. 내일 예매를 할 거냐 말 거냐 결정해야 된다.
일단 내일 예매하고.
하죠.
꼭대기 잡아보자 하면 일단 무조건 이제 꼭대기에서부터 앞으로 내려간다. 오늘 홈플러스 주차해가지고 사전정산 장본거 여기 찍으면 할인됩니다. 나온 지 한참 오래됐는데 아직도 칠해. 뭐 집에 가서도 잘하면은 씻고 나와도 안 끝날 수도 있겠는데. 아유, 집 앞에 다 왔습니다. 아우, 너무 엄청 씻고 싶네요. 다 젖어가지고. 야구가 아직 안 끝났던데 좀 많이 따라잡혔긴 하더라고요. 십오 대 십까지인가 따라잡혔던데 이길 수 있겠죠?